안녕하세요, 사장님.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행되었던 건틀렛 보고 기록을 전달드릴 겜좋아 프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유미나가 밴이 아니었기 때문에 유미나 극성을 부릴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과는 별개로 예, 독특한 덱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면서 어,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시즌이었죠. 예, 시즌투의 마무리 시즌이었습니다. 과연 시즌투는 어떤 분들이 마무리를 하게 되셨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밴부터 확인해 봅시다. 자, 일단 밴이었습니다. 네, 나유빈 이 밴, 로자리아 이 밴, 레지나 이 밴, 이수연 이 밴, 힐데 일 밴, 각성 유나 일 밴, 그리고 베로니카까지 일 밴이었고요. 여기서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베로니카가 이제 저저번 주에, 그러니까 이 주 전에 굉장히 많이 쓰였었죠. 불사 때문에 많이 쓰였었고, 유나가 있었던, 그러니까 처, 처음 등장했던 유나가 있던 주간에도 많이 쓰였는데 앞으로도 좀 많이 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전히 보이시죠? 상위권에서는 나유빈을 많이 썼었고 하위권에서는 힐데를 많이 쓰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수연 씨는 어디에서나 많이 쓰는 모습이 보였던 시즌투였던 것 같습니다. 로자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저번 밸런스 패치에 진행이 됐었던 등장 시에 사 초 동안 무적이 걸리는 버프가 생기면서 공중 유닛은 버프를 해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현재 카운터 사이드에 얼마 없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잡기가 어려워지면서 로자리아가 이제 밴을 또 당했던 모습이고요. 레지나도 어, 버프를 먹은 이후로 거의 탑 등급, 건틀렛에서만큼은 탑 등급 탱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내고 있습니다. 네, 시즌투의 대략적인 개요는 이 정도 할게요. 유미나가 이제 안 나온 이유는 딴 게 아니고요. 어, 좀 이따가 업 유닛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함선입니다. 함선은 레이크 슈페리어, 카미이즈미, 아머 이 밴, 일 밴, 일 밴씩 했는데요. 어, 레이크 슈페리어는 밸런스 패치를 받고 나서부터 현재 이제 건틀렛 일 티어 함선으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일 티어 함선이냐? 함선이냐? 기본적으로 패시브가 나쁜 편은 아니에요. 패시브가 그냥 모든 내 함, 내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유닛의 데미지를 감소시키고, 그리고 일 스킬이 이제 특수기 경전, 경직 면역을 잠시 부여할 수 있는 보호막을 거, 겁니다. 그게 굉장히 좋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 스킬로 상대방 스나이퍼들을 가운데로 끌고 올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쓰시고 있고, 아머는 뭐 말할 필요 있을까요? 예, 카운터 데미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에다가 그 롤러코스터를 한번 태워주는 이 스킬까지 가지고 있고, 거기에 이제 단단해지기를 사용을 해서 예, 시즈 유닛들, 뭐 루미라든가 아니면 라이노라든가, 예, 이런 유닛들한테 약간의 내성이 있다 정도, 튼튼한 함선이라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카미이즈미가 이제 밴을 당했는데 시즌투에 이제 함선 개편이 한 번 이루어졌었어요. 그래서 그 개편이 이루어졌을 때 카미이즈미의 일 스킬이 자신의 함선 주변에 있는 적들을 살짝 밀어내는 거였다면, 그게 내가 원하는 구역에 있는 적들을 공격 속도를 감소시키고 그리고 버프를 하나 제거할 수 있는 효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카미이즈미가 공격적인 함선에서 현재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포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두 함선의 입지는 상당히 다르다는 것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드는 상대방의 받는 피해를 증가시키는 이 스킬과 함께 사용하는 함선이고, 카미이즈미는 상대방을 구석으로 몰아놓고 싸우는 함선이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입니다. 이제 시즌투 막바지에 들어서 up 유닛이라는 게 생겼어요. 이 up 유닛이 뭐냐면, 어, 다른 게 아니고 카운터사이드 건틀렛에서 잘 쓰지 않는 유닛들을 뽑아다가, 어, 사십 개를 뽑는데요. 캐릭터 사십 개를 뽑아다가 랜덤으로 세 개를 up buff를 걸어주는데, 이 up buff는 모든 능-, 캐릭터들의 능력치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스킬 충전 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해요. 아, 주능력치 이십 퍼센트네요. 예. 능력치 이십 퍼센트와 스킬 충전 속도가 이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출격 비용이 일이 감소합니다. 그러면서 생긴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이제 바로 그게 이 up 유닛 때문에 저번 주에 생긴 문제점인데요. 뭐 저 같은 경우에 뭐 터미네이터나 뭐 이진씨 쓰면서, 여기 이진씨 일 코짜리 수류탄이다 막 이러면서 재밌게 장난을 쳤었는데, 어, 제이크가 문제였어요. 제이크는 원래부터 사 코스트 스트라이커로 성능이 나쁜 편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냥 메타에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 보니까 안 쓰게 된 것 뿐이었거든요. 근데 얘가 up 유닛이 되니까 가뜩이나 괜찮았던 캐릭터가 성능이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고 스킬도 빨리 쓰는 캐릭터예요. 원래 제이크 설명을 잘 읽어보시면 어, 스킬을 자주 사용해서 이득을 내는 캐릭터라는 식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얘 자체 성능이 나쁘지 않은 편에서 up 유닛을 받으니까 얘가 유미나를 잡더라고요. 물론 일 대일 상황에서는 그다지 유리하지 않지만 제이크는 삼 코스트인데 유미나는 육 코스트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비슷하게 싸우는 것만으로도 유미나 쓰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이게 저번 주에 일어났던 한 가지 변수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날 것이고, 추가적으로 밸런스 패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서 뭐 안 쓰는 유닛들 있잖아요. 뭐 솔직히 모건성님이 언제 쓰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그 즉사 스킬이 발동이 된다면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일단 뭐 이렇게 안 쓰는 애들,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이제 또 이제 up 유닛을 받아서 쓰게 되는 날이 얼, 언제든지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업은 모건은 못함. 아, up 유닛은 에스알 이상이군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간에 그런 이제 에스알 이상 유닛들 중에 안 쓰이는 것들은 언젠가 쓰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면서, 자, 일단 up ban에 대해, 예, ban up 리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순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투의 마지막 주 순위 십 등 누구와, 누가 되셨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 철수님입니다. 네? 네, 철수님 고인물 컨소시엄 소속이시고요. 그리고 스토리 갓겜 카운터사이드라고 해주셨네요. 네, 함선은 코핀 식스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베로니카, 류드밀라, 제이크, 알렉스, 이프리트, 야누스, 마리아, 시그마 이렇게 사용하셨네요. 약간 느낌이 어, 마리아가 들어가면 앞에 나가서 싸우지 않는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마리아는 가만히 서서 상대방 함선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앞으로 안 나가요, 잘. 그래서 마리아, 제이크, 류드밀라, 시그마를 이용해서 들어오는 상대를 받아치는 형태로 덱을 운영하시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철수님 아무튼 시즌투의 마지막 십 등 축하드립니다. 자, 아, 예. 강패님, 가사석유공사, 예. 아, 강패님 열심히 하셨군요. 업테이션은 죄악이야. <laughs> 라고 저번 주에 건십 원 없이 썼다라고 말씀하셨던 게 제가 기억이 남습니다. 예, 건십의 아버지 강패님입니다. 어, 일단 코핀 식스 쓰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제이크, 야누스, 류드밀라, 시그마, 가브리엘. 아, 순간 빠밤자밖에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요. 예, 가브리엘. 그리고 이프리트, 마리아, 건십. 예, 이분의 상징적인 유닛은 건십입니다. 예, 건십 쓰시면서 평소에 이제 니가와도 많이 하시고 미들 싸움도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저랑 하실 때만 그렇게 하시는 건지 솔직히 그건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저도 뭐 딴 사람들 경기를 관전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카운터사이드가 관전 기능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친선전 기능이 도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간 네. 우리 건십의 아버지 강패님께서 예, 살짝 니가와 풍이 심하게 나는, 예, 타워가 네 개니까 니가와 풍이 심하게 나는 덱으로 네, 구 등 하셨네요. 강패님 시즌투 마지막 구 등 축하드립니다.
다음입니다. 설효님, 어, 설효님, 어, 컨소시엄이 없으시네요. 언더 컨트롤 우주최강 스컥 타이탄이라고 써놓으셨네요. 이거 좀 이따 또 보일 거예요. 예. <laughs> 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까 스샷 찍을 때 확인을 했었는데 이, 이 말이 있더라고. 어, 아무튼간, 네, 서류님께서 코핀 식스인데, 어, 여긴 좀 덱이 다르죠, 구성이? 그냥 메카덱 느낌이 물씬 풍기는 독특한 덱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기침 때문에. 저거 일 위 부캐예요. 아, 설효님이 그분이에요? 세이에스님? 그분이 그분이고 그분이 그분이야? 아, 아, 그렇구만. <laughs> 아, 그랬군요. 아, 이따가 보시면 아십니다, 여러분들. 제가 세이에스니까 무슨 말을 했는지. 네, 아무튼간, 네, 서련님께서, 어, 이거 메카닉 덱 되게 재밌게 굴리신 것 같아요. 여기에 제이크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약간 공격적인 형태, 썬더볼트는 왜 넣으셨을까? 아무튼간, 썬더볼트로 만약에 류드밀라를 잡을 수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독특한 덱으로 서류님께서 팔 등 기록하셨습니다. 시즌투 마지막 팔 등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그라메이커님입니다. 네, 건공 소속이시고요. 네, 사우는 없으시네요. 아무튼간, 네, 코핀 식스 사용하고 계시고요. 루미, 마리아, 야누스, 제이크, 구가, 아니, 관리국 방패병, 그리고 펜드래건, 류드밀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나시까지 넣어주신 모습입니다. 어, 여기는 아까 전 덱들이랑 좀 느낌이 다르죠? 물론 지금 서류님 덱도 굉장히 느낌이 달랐긴 했지만, 아무튼간에 메카, 코핀 식스를 쓰지만 메카닉을 하나만 쓰는, 예. 제가 이런 덱들 볼 때마다 좀 궁금한 게 딱 그게 있어요. 뭐냐면, 마리아가 들어가 있으면은 마리아를 쓰기 위해서 좀 수비적인 포지션을 잡는단 말이에요. 상대방을 끌어들이는 형태의 포지션을 잡는데, 이런 상태에서 그 외에 타워가 없이 루미를 쓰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운영을 어떻게 하실까라는 게 일단 저의 개인적인, 네, 궁금한, 궁금증입니다. 아, 시그마 잡으려고 루미 쓰시는 거예요? 아하. 라고, 예, 예, 세이어스님께서 알려주셨네요. 아무튼간, 예, 그라메이커님께서 저로서는 참 궁금한 이 덱, 예, 이 덱으로 칠 등 하셨네요. 예, 시즌투 마지막 주간 칠 등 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은 박원순님입니다. 네, 카붕이 으아 라고 해놓으셨고요. 네, 코핀 식스 사용하셨고, 어, 제이크의 마리아, 류드밀라, 이프리트, 알렉스, 뭔가 덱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 나는 그 수비형 덱으로 네, 육 등을 하셨네요. 덱 설명은 앞에서 했으니까 추가적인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박원수님, 네, 시즌투 마지막 주간, 네, 육 등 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다음입니다. 네, 작업군인님이고요. 네, 신관리국 소속이시고, 베를린이 위험한 이유는 독일수도, 코핀식스 함선 사용하셨고요. 예, 나유빈, 야누스, 아, 지금 멘탈 공격이 와가지고, 예, 잠깐만요. <laughs> 네, 야누스, 그리고 알렉스, 류드밀라, 제이크, 시그마, 베로니카, 펜드래곤 사용해 주셨네요. 예. 어, 시그마를 많이 쓰시는구나. 확실히 시그마 자원 펌핑이랑 버프가 좋기는 하죠. 그쵸? 그래서 많이들 쓰시는 거고, 그래서 루미 쓰시는 거군요. 아하. 어, 덱 자체는 그냥 메타 덱이라고 보는 게 맞을까요? 근데 제가 참 신기합니다. 이게 랭커분들 덱을 보고 있으면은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컨셉이 딱 명확하게 제 눈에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막 타워 네 개씩 쓰시는 분들은 아, 좀 이렇게 수비적으로 하시는 분들이고, 아, 루미 쓰면서 막 광습 빌드 한 두세 명씩 쓰시는 분들은 아, 상대방 쪽에서 싸우시는 분들이고, 이런 게 보일 때도 있는데, 이 마지막 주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기합니다. 제 입장에선. 예, 베로니카도 오 코스트인데 그냥 쓰고 계시고, 어, 예. 위로 갈수록 예, 점점 신기한 덱들이 많이 나오네요. 아무튼 자업군이님, 네, 시즌투 마지막 주간, 네, 오 등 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다음에도, 네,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아릉님, 아릉님한테 이번 주에 정, 아, 저번 주에 정말 많이 맞았어요. 아릉님께서 정확하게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릉님하고 이렇게 만나고 싶어서 만나는 게 아니고, 상위 랭커분들하고 이게 가끔 매칭이 잡혀요. 그러면은 어, 이유 없이 많이 맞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간, 예, 덱부터 확인하죠. 아, 신관리국 소속이시고요. 예, 죄송합니다. 사호는 커여운 뉴비님들 마중가기 디원. 어? 무슨 말이지? 내일 뭐 있나요? 아무튼 코핀 식스 사용하고 계시고, 시그마, 마리아, 이프리트, 야누스, 강소영, 나유빈, 제이크, 베로니카 쓰셨네요. 아, 다들 베로니카 많이 쓰셨네요. 베로니카가 일 밴을 먹어도 좀 쓸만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어, 좀 이따 읽을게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참 신기해요. 왜냐면은 저는 베로니카 오 코 주고 쓰기엔 너무 아까웠는데, 역시 십 초 버티는 능력 자체가 쿨 타임, 그러니까 알렉스라든가 버프를 지우는 캐릭터들의 특수기를 뺀 상태에서 그게 발동이 되면 생각보다 오래 버텨주긴 하죠. 그쵸? 예, 그런 걸 좀 노리신 게 아닐까라고 추측해 봅니다. 아랑님께서 시즌투 마지막 주간 사 등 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다음입니다. 예, 제리님이시고요. 아, 제리님은 제가 잘 몰랐다가 그 요번에 그 뭐야 격전지원에서 항상 상위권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열심히 하는 분이셨구나라고 알았어요. 그리고 건공 컨소시엄 소속이십니다. 네, 사후는 질겜이라고 써놓으셨고요. 자, 일단 여기는 코핀 식스, 예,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루미에 아니, 또, 또 요 조합이죠? <laughs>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그 조합. 예. 이 둘이 같이 들어가면 도대체 무슨 시너지가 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시그마를 잡는다라는 용도라고 이제 좀 전에 알려주셨는데 저로선 잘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닉변하신 걸 수도 있어요. 네. 아무튼간, 예. 제리님께서 시즌투 마지막 주간 삼 주, 아니, 삼 등 하셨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축하드립니다. 자, 예. 네, 여러분 지금 왼쪽에 채팅 치고 계신, 예, 저 세이에스님, 예, 한글님이십니다. 예, 한글님. 건공 소속이시고요. 아카라이브 카운터사이드 채널이라고 써놓으셨네요. 어, 코핀 식스 사용하고 계시고요. 마리아, 이 루미, 아, 아, 이래서 정확하게 <laughs> 말씀해 주신 거구나. 처음에 마리아가 크리가 터지면은 마리아 사냥용도 되고, 아, 그 점프가 터-, 크리가 터지면, 예. 루미, 아니구나. 아, 마리아끼리의 크리티컬 싸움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예.
네. 그리고 루미로 이제 상대방 타워라든가 이런 것들 견제할 수도 있으니까, 네, 루미를 많이 쓴다고 하셨는데 저로선 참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수비형 덱이란 얘기잖아요. 요, 요, 요 조합인데 수비형 덱이란 얘기잖아요. 하, 신기해. <laughs> 수비형이라기보다는 네, 한 방에 몰아치는 게 중요하다. 그냥 판마다 다르다. 아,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카운터사이드 모의전이나 그 친선전 같은 거, 예, 친선전이나 아니면 뭐 관전 기능 같은 게 나오면은 한번 꼭 보고 싶네요. 어떤 식으로 싸우시는지. 요 포맷에 지금 되게 굉장히 많아요. 심지어 함선까지. 왜냐면 함선이 지금 레이크도 밴이 됐고 아머도 밴이 된 상태라서 코핀 식스밖에 안 남긴 했는데 심지어 덱 인원들까지 거의 비슷하니까, 예, 아, 궁금합니다. 예. 언제나 와셔, 오셔서 한글님 많이 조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처음에 크리 터지거나 손패에 따라 어떻게 할지 좀 많이 달라졌으면 좋겠어요. 아, 아, 그럼 생각보다 꽤 괜찮았네요. 주간 자체가. 한글님, 시즌투 마지막. 지금 눈앞에 계시니까, 네. 시즌투 마지막. 네, 이 등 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상위권에 계세요, 보면. 대단합니다, 진짜. 그, 뭐 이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궁금한 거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여기, 이거는 왜 비워놓으신 거예요? <laughs> 아, 참고로 오늘 이제 이 건틀렛 보고 기록은 오늘 좀 이따 올라갈 겁니다. 네. 저 귀찮아서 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한글님, 아무튼 이 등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뒤에 거 영상 갑자기 왜 또 안 움직이나요, 이거? 네. 뒤에 거 움직여야 되는데 갑자기 멈춰 있어요. <laughs> 자, 마지막입니다. 네. 아사나님입니다. 언더컨트롤 소속이시고요. 영국에서 카사중 우주 최강 스커 타이탄이라고 써놓으셨네요. 어, 일단 덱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함선은 코핀 식스 사용하고 계시고, 베로니카, 류드밀라, 제이크, 이프리트, 마리아, 시그마, 가브리엘, 그리고 야누스 쓰고 계시네요. 어, 일단 좀 전에 코멘트를 잠깐 남겨주셨는데, 휴일 마지막 날 새벽에 유튜브 알고리즘 떠서 오랜만에 왔는데 저 부캐 없습니다. 저랑 같이 카사 타이탄 좋아하는 친구라서 메시지가 동일한 거니 오해하지 마시길. 아, 라고, 예, 남겨주셨네요. 아, 네. <laughs> 아사나님 영국에서 고생 많으십니다. 어, 예, 그, 유학을 하고 계신 건지 직장이신 건지까지는 정확하게 이제 모르겠지만 아무튼 외국에서 지낸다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도 외국에서 카운터사이드 이렇게 즐겨주시고, 뭐 제가 개발자는 아니지만 네, 같이 게임하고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온라인 게임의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언제나 예, 메카닉 덱으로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네, 아사나님께서 시즌투 마지막 일 등 하셨다는 소식 전달드리면서 다음번에 이제 메카닉 사양이 기대, 아, 메카닉 신규 캐릭터에 대한 기대를 잔뜩 품으며 이만 시즌투 마지막 건틀렛 보호 기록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시즌쓰리에는 조금 더 덜 역겨운 덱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 네, 즐거운 카사 하시길 바랍니다. 빠이빠이.